잘 따라 되시나요? 그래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손바닥 면을 이용해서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저 여섯 번 했는데 지금 흡수가 다 됐어요. 흡수가 다 됐으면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아니면 크림을 조금 더 해서 다시 열 번까지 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코 밑으로 내려와서 코를, 콧망울을 감싸주고 가볍게 해주고, 그리고 나서 코를 감싸서 이뻐져라. 자, 이렇게 지금 저는 지금 흡수가 다 됐거든요. 그리고 나서 인중을 집어넣어드리고 턱 라인을 해주고, 저는 크림을 조금 더 해가지고 리프팅 시키는 방법, 이렇게 손바닥을 이용해서 그냥 가볍게 이렇게 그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얼굴을 그대로 가볍게, 반대편도 그대로 갖고 이 상태에서 그냥 끝까지 이렇게 가셔도 돼요. 헤어라인까지 그대로 끝까지 이렇게 가주세요. 이렇게 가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살짝 유분감이 좀 있어요. 유분감은 그냥 가볍게 이렇게 눌러주셔서 유분감을 살짝만 닦아내주시고 다음 거 발라주시면, 어, 때처럼 밀리지 않고 흡수도 잘 되고 유분감이 없기 때문에, 어, 일상생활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이렇게 리톡 마스크, 리톡 마스크를 뿌려드릴, 뿌려줄 거예요. 그래서 눈을 살짝 감으시고 잘 보이셨나요? 좀 충분하게 지금 적셔놨거든요. 적셔서 이 상태에서 흡수를 시켜도 되지만 리톡 마스크는 가만히 놔둬도 자기가 알아서 잘 들어가요. 그래서 수시로 뿌려주시면 정말 좋은데 리톡을 한번 뿌려주고, 그리고 저희 진짜 펩, 팔미토닉 펩타이드 사, 아니 팔미토닉 펩타이드 세븐 뭐 있죠? 아이크림에 가장 많이 들어있다는 레티놀의 천 배 이상의 효과가 있다는 그 정말 좋은 펩타이드 성분 토너에 오천 피피엠이나 들어있는 거 다 아시죠? 그래서 리톡을 충분하게 뿌려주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토너도 눈 감으시고 이렇게 충분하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리톡, 리톡만 뿌리시면 리프팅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겉에 표피층하고 진피층하고 재생하는 속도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 다이아몬드 이번에 했더니 리톡을 뿌렸더니 너무 땡겨서 힘들어요 라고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겉과 속을 같이 리프팅을 시켜줄 수 있는 프로스템 앰플, 프로스템 앰플 가지고 이렇게 프로스템 앰플을 가지고 뿌려주시면 되는데, 리톡, 이번에는 저는 리톡하고 토너마, 토너를 가지고 추가적으로 집어넣어서 제가 얼굴에 리프팅을 좀 시켜볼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토너만 뿌리지 마시고 토너랑 리톡 마스크랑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수시로 한번 뿌려줘 보세요. 제가 임상을 내고 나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릴 텐데, 제가 그냥 다이아몬드를 하지 않고도 리톡하고 토너를 수시로 뿌렸더니 아침에 피부가 아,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 저 혼자 경험을 하기 좀 아까워서 제가 좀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용히 제가 이 방에 계시는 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